세상에 그렇게 이름을 대충 짓는 게 어딨어요?
여다름, 걔 이름이 뭐였더라?
쳇바퀴요. 항상 쳇 하고 삐지는 바퀴벌레라서 쳇바퀴라고 지었어요.
<laughs>
<laughs> 이거 완전 대충 지었잖아.
어? 뭐가요, 뭐가야? 뭐가 대충 지었는데요?
흰개미 핥기. 흰개미를 주식으로 먹는 곤충을 관찰하던 사람이 그냥 흰개미 핥기라고 붙인 거잖아. 완전 이름을 대충 지었어. <laughs>
뭐야? 아이, 그럴 수도 있죠.
잘 들어봐. 푸름이 너를 보면서 아, 얘는 맨날 밥만 먹잖아. 그럼 네 이름은 잡곡밥 퍼먹기야. 잡곡밥 퍼먹기 이렇게 부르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 <laughs>
네?
예, 잡곡밥 퍼먹기.
이름 그냥 대충 지어서 부르지 마요.
왜 잡곡밥 퍼먹기 맞잖아. 아니면 음식 저장소로 할까? <laughs>
왜? 니네 뭐해? 왜?
어? 여다름이다. 그럼 여다름은 동물을 데리고 다니는 문제 아닐까? 동대문 어때? 동대문? <laughs>
그럼 둥그리 언니는 노란데 둥그라니까 노란 단무지겠네요. 와와와와.
그런 게 어딨니? 내가 어딜 봐서 노란 단무지를 닮았어. <clears throat>
니네 이거 한번 해볼래?
어? 장난 오빠 뭔데?
이름 대충 지은 포켓몬 월드컵!
포켓몬 월드컵?
이름을 대충 지은 포켓몬 월드컵이 있어요?
완전 신기한데 완전 재밌겠다.
근데 이름을 대충 지은 포켓몬들이 있으려나?
그러게. 뭐 잠만보는 맨날 잠만 자니까 잠만보 이런 건가?
뭐 비슷해. 근데 훨씬 더 대충 지은 이름들이 많다고.
오, 이것보다 더 대충 지은 이름들이 있다고요?
세상에 그렇게 이름을 대충 짓는 게 어딨어요?
여다름, 걔 이름이 뭐였더라?
쳇바퀴요. 항상 쳇 하고 삐지는 바퀴벌레라서 쳇바퀴라고 지었어요.
<laughs> 그거랑 똑같지 뭐.
맞네. 쳇바퀴. 내가 네 이름도 대충 지었구나. 와와와와.
자, 그럼 이름 대충 지은 포켓몬 월드컵 16강 시작해볼게. 자, 첫 번째로 모래뱀과 나옹.
잠깐만, 모래뱀은 진짜 모래에 사는 뱀이고 나옹은 고양이 울음소리잖아.
뭐야, 고양이 울음소리로 이름을 지어버린 거야? 아, 완전 대단한데?
그럼 푸름이 너는 잘 때 맨날 코 고니까 드르렁으로 이름 바꿀래?
아이, 정말 그게 뭐예요? 근데 모래뱀은 이름을 대충 지은 게 아니라 그냥 모래랑 뱀 단어를 합친 것 같은데. 와와와우.
그래서 더 대충 지은 게 뭘까?
난 모래뱀이 더 대충 지은 것 같아. 맞아. 이건 누가 봐도 모래에 사는 뱀이잖아. 나웅으로 따지면 그냥 고양이라고 한 거지.
1라운드는 모래뱀 승! 자, 두 번째는 다태우지네와 알통몬!
알통몬은 알통이 있으니까 알통몬. 근데 다태우지네는 뭔가 멋진 외국 이름 같은데. 잘 생각해봐. 모든 걸 다 태우는 지네라고 해서 다태우지네라고 지었잖아. 이거 완전 대충 짓지 않았니? 어? 진짜 그렇네. 이름만 듣고는 진짜 외국 이름인 줄 알았어.
아, 근데 알통몬은 알통이 있다고 알통몬이라는 게 더 대충인 것 같아. 와와와와.
맞아. 푸름이 네가 지방이 많다고 해서 지방몬이라고 지은 거랑 똑같잖아. <laughs> 아이, 정말 그 얘기가 왜 나와요? 아, 예를 들면 그렇다는 거지. 그럼 나는 알통몬. 나도 나도.
자, 그럼 2라운드는 알통몬! 자, 다음은 파오리랑 차곡차곡!
어? 차곡차곡이라는 포켓몬도 있었어?
당연하지. 없는 게 어딨어.
잠깐, 그럼 이 포켓몬은 바위가 차곡차곡 쌓였다고 해서 차곡차곡이야? 아, 그럼 이거 푸름이랑 겹치는데? 뭐가요? 푸름이도 살이 차곡차곡 쌓여있잖아. 푸름이도 그럼 차곡차곡이지. 아이, 정말 똥구리 언니 정말. 근데 어떻게 이름을 차곡차곡으로 지을 수 있지? 나 차곡차곡이란 이름 처음 들어봐.
근데 파오리도 되게 대충 지었어. 팔을 들고 있는 오리라고 해서 파오리잖아. 와와와와.
그럼 여다름은 항상 스미스 데리고 다니니까 스미 여다름이겠네?
아니지. 스미스의 마음을 생각하는 사람이니까. 스미마생. 와와와와.
<laughs> 완전 웃겨. 그럼 나는 차곡차곡 할래. 나도 나도.
자, 그럼 3라운드는 차곡차곡 승! 네 번째 대결, 도깨굴과 모래성이당!
장난 아빠 갑자기 왜 애교를 부려요?
애교 부린 게 아니고 모래성이당! 이게 이름이야.
왜? 이름이 모래성이당 이거라고?
그래.
우와, 누가 말한 것처럼 이름 붙였네. 모래성이당. 노란 단무지당. 푸름이 너?
근데 도깨구리는 실제로 있지 않아요?
맞아. 독 있는 개구리. 도깨구리는 실제로 있어.
아우, 실제로 있는 이름을 그냥 쓰는 게 더 성의 없는 것 같은데. 와와와.
그래도 모래성이당 이건 못 이기지. 누가 지나가다 우와 모래성이당 이렇게 한 거 듣고 이름 붙인 것 같잖아. 맞아요. 그건 좀 그래요.
스미스, 너는 뭐가 더 대충인 것 같아? 뭐?
오, 알겠어. 와와와.
여다름, 스미스가 뭐래? 도깨구리래? 아니면 모래성이당?
둥글이래요. 일진 엄마가 그냥 둥그렇다고 붙인 이름이잖아요. 와와와와.
치, 스미스 어이없어 정말.
자, 그럼 더 대충 지은 이름은?
모래성이당!
자, 그럼 이제 식스테일과 킹크랩!
식스테일은 꼬리가 6개 달렸으니까 식스테일? 킹크랩은 큰 개니까 킹크랩.
오, 이건 둘 다 너무 대충 지었는데. 와와.
그니까 우열을 가릴 수가 없잖아.
오, 어떻게 이렇게 대충 지을 수가 있지? 그치, 스미스? 와와와와.
자, 얼른 하나 골라봐.
그럼 킹크랩으로 하자, 킹크랩. 큰 개인데 킹크랩이라고 한 게 더 대충 지은 것 같긴 하지. 아니요, 그냥 킹크랩 먹고 싶어서 고른 건데요.
아, 킹크랩 맛있겠다.
아, 뭐야, 열심히 고민한 줄 알았는데 이름 대충 지은 월드컵이라고 너도 대충 생각하는 거니?
아, 킹크랩 맛있겠다.
그래, 그럼 킹크랩으로 할게. 킹크랩!
자, 이번엔 두두랑 기기어르.
두두랑 기기어르? 이게 어떻게 대충 지은 포켓몬이에요?
자, 두두는 머리가 두 개니까 머리 두 자를 써서 두두고, 기기어르는 기어랑 기어가 합쳐졌다고 기기어르 이렇게 지어진 거라고.
뭐야, 그냥 듣기엔 멀쩡해 보였는데 이렇게 들으니까 완전 대충 지었잖아.
비슷한 이름으로 기어가 세 개면 기기기어르야.
와, 진짜 대충 지었네. 그럼 둥글 언니는 먹먹고자겠네. 응, 아니다. 먹먹먹 싸싸싸 먹먹먹 싸싸싸 먹먹 싸 자겠다. <laughs> 푸름이 너 나 그만 놀려. 언니도 저 계속 놀렸잖아요.
내 생각엔 두두가 더 대충 지은 것 같은데 기기어르는 기어 기어에 르자까지 붙여줬잖아. 기기어르가 조금 더 성의 있는 것 같은데. 와와와.
그렇긴 해도 머리가 두 개라고 머리 머리 두 두 이렇게 지은 게 더 대충이잖아. 그럼 두두!
자, 다음으로는 비퀸과 거북왕.
잠깐, 이건 거의 왕들의 싸움인데? 여왕벌이니까 비퀸, 그리고 거북이의 왕이니까 거북왕. 둘 다 되게 대충 지었네. 아, 맞다! 여다름, 너도 벌친구 있지 않아? 걔 이름이 뭐였더라?
벌벌, 항상 벌벌 떨고 있거든. 와와와와.
벌이라서 벌벌? 여다름 너도 되게 대충 지었다.
근데 거북왕이 더 대충 지은 것 같은데 비퀸은 비가 벌이고 퀸이 여왕이니까 여왕벌을 영어로라도 바꿔줬잖아. 와와와.
그렇긴 하네. 거북왕은 그냥 거북왕인데 비퀸은 영어로 바꾸려고라도 했잖아. 이번 승자는 거북왕.
자, 마지막 라운드 파이어와 대구리.
파이어? 파이어는 그냥 불이라서 파이어고 대구리는 대굴대굴 구른다고 해서 대구리잖아. 근데 파이어는 진짜 아무 이름이나 붙인 것 같은데? 항상 불타는 새라고 해서 파이어면 나는 항상 밥 먹으니까 밥이라고 붙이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
그럼 나는 대구리 할래. 와와와.
아, 근데 파이어도 되게 대충인데.
둥그러니 그럼 맨날 똥 싸니까 똥싸개라고 부를까요? 와와와.
헉, 그럼 나도 그냥 대구리.
자, 그럼 마지막 8강 진출 몬스터는 대구리. 그럼 4강 진출 해볼까? 4강은 빠르게 가볼게. 모래뱀과 알통몬!
모래 사는 뱀이냐, 알통 있는 몬스터냐, 둘 다 완전 대충 지었는데. 나도 알통몬이 더 대충 지은 것 같아.
나도 나도 나도.
그럼 알통몬 4강 진출! 자, 다음은 차곡차곡과 킹크랩!
이건 무조건 차곡차곡이지. 난 차곡차곡처럼 진짜 이렇게 대충 지은 이름을 본 적이 없어. 맞아. 나 태어나서 이런 걸 이름으로 할 수 있는지 처음 알았다니까.
차곡차곡.
그럼 차곡차곡이 4강 진출! 자, 다음은 모래성이당이랑 두두!
나는 모래성. 아, 맞다. 모래성이 아니라 모래성이당 이거였잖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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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래성이당. 이거 바닷가에서 들어본 소리 같아.
들어본 소리 같아.
두두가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모래성이당! 이게 더 대충이긴 하니까 나도 나도.
마지막 4강 거북왕과 대구리!
거북이의 왕 거북왕과 대굴대굴 구르는 대구리. 난 그래도 거북왕이 더 대충 지은 것 같아. 대구리는 대굴대굴 구른다는 특징이라도 있잖아. 맞아. 거북왕은 그냥 이름도 없이 거북이들의 왕이잖아. 거북왕이 더 대충 지은 것 같아.
확실히 한번 하고 나니까 4강은 빨리 올라갔네. 자, 그럼 차곡차곡과 알통몬!
나는 무조건 차곡차곡. 나도.
나도 나도.
이건 거의 고민도 안 하네. 모래성이당이랑 거북왕!
난 모래성이당. 그게 거북왕보다 더 대충 지은 것 같아.
맞아, 스미스. 너도 그렇지. 와와와와.
자, 이제 마지막 결승전만 남았어. 차곡차곡과 모래성이당. 과연 어떤 게 더 대충 이름 지은 포켓몬 월드컵의 우승자일까?
아, 차곡차곡과 모래성이당이라니. 진짜 결승전답다.
이건 어떤 거 하나도 선택할 수 없겠는데. 와와와.
맞아, 절대 못 고를 것 같아. 나도. 그럼 우리 웃둥이들한테 한번 물어볼까? 좋아. 웃둥이들 차곡차곡과 모래성이당.
두 포켓몬 중에 더 대충 이름 지은 포켓몬은 누구일까요? 와와와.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우리 웃둥이들은 소중하니까. 그럼 오늘도 웃자. <laughs>